스타트업을 위한 투자 공식 투자외전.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트업의 새내기 대표 김정은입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쿨리지 코너의 권혁태 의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투자 공식을 알려주셔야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네네. 자, 그러면 스타트업 투자 받고 싶다면
마음을 열어두어라.
마음을 열어두어라. 오, 이게 무슨 의미로 하시는 거죠?
창업자분들이 뭐 한 분야에서 굉장히 깊게 고민하고 뭔가 열심히 뭐 기술 개발을 하는 것들은 좋은데 시장의 변화를 만들 수는 없거든요.
네. 네네. 그쵸, 그쵸.
예, 근데 시장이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또는 소비자들 또는 고객들이 어떤 것들을 그때그때 원하는지에 대해서는 마음과 귀를 열어두어야 유연성 있게 대응을 하면서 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라는 점에서 저는 이 부분을 뽑았습니다.
그러면 의장님께서 마음을 열고 진화한 스타트업 케이스, 그런 케이스 있나요?
저희가 투자한 회사 중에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만들고 함께 만든 회사를 굉장히 크게 성공시킨 이런 경험을 가진 창업자가 있었습니다.
엔터. 네네네.
예, 근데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기존의 그냥 공식을 따라서 뭐 좋은 친구, 좋은 아이돌 친구들 발굴해서 교육하고 앨범 내는 이렇게만 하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근데 예, 그래서 제가 만나서 아니 최근에는 이렇게 뭔가 새로운 방식들도 나왔고 인터넷 또는 모바일에서 훨씬 더 고객들의 접점이 많아졌는데 한번 크라우드 펀딩 방식을 도입해보면 어떻겠는가 제안을 했는데 아주 잘 받아들이더라고요.
아, 기존 시스템. 네네네네. 네네.
예.
아, 그래서 잘 됐나요?
네, 그래서 지금 한 1,000억 정도 가치의 뭐 기업으로 컸고,
와. 자, 그럼 궁금한 게 반대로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도 좀 마음을 열고 그런 이제 창업자들을 바라봐줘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람인지라 뭐 항상 마음을 열어놓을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럼 닫혀있는 마음으로 바라보다가 약간 잘 안 됐던 투자가 진행이 잘 안 됐던 케이스들도 있을까요?
저희가 지난주에 간단하게 설명드렸던 그 이큐브랩이라는 회사, 대학생들 5명이서 만들었던 회사.
네. 아, 네네네. 쓰레기 수거 관리.
예.
네네.
저희가 투자하고 이제 열심히 잘 성장하고 있는데 그 창업자 중 한 명, 뭐 굉장히 뛰어난 친구였어요.
네.
또 그 친구가 자기는 이런 제조업 말고 조금 더 소프트한 플랫폼 사업을 하고 싶다고 나가버린 거예요, 그냥.
네. 아, 오,
예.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서운했죠.
서운서운. 네네네.
원망스럽기도 하고, 아니 지금 이거 해도 될까 말까인데, 예, 근데 어딜 나가냐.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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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열심히 해야지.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래서 새로운 스타트업을 시작했고 아이템도 되게 좋았어요.
네.
원망스러움에 투자를 못했는데 그 회사가 지금의 오늘의 집.
네. 모르는 집 너무 잘 나가잖아요. 왜냐면 요즘 집콕 시대라서 저도 되게 자주 들여다보는 어플 중에 하나인데 그런 <laughs> 씁쓸한 일이 어떻게 아쉬우시겠어요?
그냥 뭐 성공에 함께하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마음으로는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자, 그러면 이 투자하신 스타트업 중에서 아직은 안 된 그런 회사들한테 조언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 궁금한데요. 스타트업 성공하려면 이것만큼은 기억해라. 빠밤.
안주하지 말아라.
안주하지 말아라. 요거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저는 그 창업자가 열심히 도전하다가 실패하는 거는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성장을 한 회사들 중에서 더 계속해서 나가야 되는데 안주하는 회사들을 가끔 보면은 굉장히 안타까움이 큽니다.
그렇군요. 사실 우리가 막 자전거 페달도 계속 계속 밟아야 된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근데 안 밟고 좀 멈추고, 아, 좀 잘 되는 것 같아 이렇게 멈추면 쓰러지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아무래도 좀 안주하지 말고 쭉쭉 앞으로 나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긴 하네요.
예, 정말 말씀 잘해주셨는데 아주 똑같은 것 같아요. 뭔가 자전거 페달을 계속 밟고 있으면 계속 가는 게 스타트업에서는 성장이거든요. 근데 성장을 멈추면은 어느 단계까지는 좀 굴러가겠지만 결국은 경쟁자가 생겨서 또는 시장의 환경이 바뀌어서 또는 뭐 조직 내부적인 문제 때문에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는 그 출발점은 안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그렇구나. 이건 사실 스타트업 대표님들뿐만 아니라 사람들 모두한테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저희도 스스로를 계속 개발하고 해야지 안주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쿨리지 코너 권혁태 의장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스타트업 새내기분들 도움 많이 되셨죠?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laughs> 네, 맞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